안녕하세요. 이번에 사진을 촬영하게 된 심영진인데요. 이번에 <clears throat> 마지막으로 촬영했었던 남산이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서 친구들이랑 사진도 많이 찍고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서대문 형무소에 가서 또 카메라 기술 같은 것도 배워서 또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는 지금 여기 있는 와락에서 이렇게 전시회를 준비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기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카메라 자체를 처음에는 그냥 예쁘게 잘 예쁜 것만 찍으면 되겠지, 그냥 그렇게 풍경이나 그런 걸 좋아해서 그런 것만 찍으면 될 줄 알았는데 꼭 풍경이 아니더라도 뭐 건물이나 그런 거를 찍어도 잘 분위기 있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분위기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.
첫 번째는 친구들과 함께해서 좋았고, 두 번째는 촬영을 배울 수 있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서 좋았고, 세 번째로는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기뻤습니다.
통신사 전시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대표로 신명진 사회자님께서 간략하게 사회를 맡게 되신 소감을 발표하시겠습니다.
먼저 이 사회를 맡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생각하고 이 전시회를 준비해주신 여러분들과 이 촬영을 도와주신 작가분들 그리고 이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선생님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마지막으로 와락 선생님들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
여기 동대문 진로직업 체험지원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변혜진 센터장이고요.
네, 저는 김혜진 팀장이라고 합니다.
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희 시설을 많이 못 열어서 너무 여러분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작품들을 보니까 그런 상황들에도 불구하고 너무 멋진 작품 만들어서 저도 감명 깊게 계속 한번 하나하나 꼼꼼히 볼 거고요. 앞으로도 저희 와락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걸 계기로 해서 여러분의 꿈도 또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. 감사합니다.